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나코입니다. 음, 현재 지금 제가 프리파이어라는 게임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으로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. 급하게 이번 끝나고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처음으로 저도 드디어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자, 저기는 템 아까 제가 먹었습니다. 현상, <coughs> 현 상태 삼뚝, 배낭 삼 레벨, 방탄복 삼 레벨, 어, 총 이름 뭐냐? 뭐 부스스? 오케이, 부스스. 뭐 프라이팬, 오씨, 끌 뻔했다. 현재 제가 녹스로 진행 중이고요. 이게 확실히 녹스로 하니까 다른 애들에 비해서 총을 빠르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녹스로 하니까 차조정이 좀 어렵네요, 이거. 으아. 야, 뭐야 이거 어떻게. 아, 이거구나. 자, 현재 제가 익숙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야? 뭐죠? 야, 뭐야, 안 움직여. 뭐죠? 뭐야, 왜 안 돼? 야, 잠깐, 잠깐, 뭐, 이 앞으로 못 가는 거 기분 탓. 아, 진짜. 아으씨. 아, 잠깐. 야, 이 좋은 차를 버리고 가라고? 안돼, 얘는 내 동료야. 아. 야, 가자, 제발. 오케이, 오케이, 간다, 간다, 간다. 됐다. 지금 현재 차 이거 체력도 높거든요. 제 기억에 맞나면 아직까지 공격이 맞은 적 없어요. 음, 오케이, 거의 중앙급이고요. 뭐야? 이 녹스로 하니까 다른 애에 비해서 확실히 팀이 뭐야? 아, 깜짝아, 차구나. 녹스로 하니까 이게 확실히 폰으로 하는 애들한테 비해서 연사력이, 연사력? 오, 보급이다. 그 발사, 총 발사에 대한 반응 속도가 좀 더 빠른 것 같습니다, 확실히. 자, 배낭은 저 그냥 선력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뭐 팀 더 틀 거 있나? 깜놀 깜놀. 오, 뭐야, 누가 차 훔쳐갔어. 들어와, 들어와 이 자식아.
들어와 이 자식 어딨어? 마 자신있나? 들어와라. 마. 아, 지금 두 명 이상 있는 것 같습니다. 누가 와도 딱 봐도 두 명 이상 있죠? 소리가. 전 그럼 여기 숨어 있도록 할게요. 어차피 뭐 중앙이기도 하니까 숨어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잠깐, 이게 스나이퍼냐 뭐냐? 아, 스나이퍼다. 어? 뭐야, 둘 다 스나이퍼네. 제가 총에 대해서 잘 몰라서 틀릴 수도 있어요. 오케이. 일격 필살. 저템 먹으러 왔다 누가 또 죽겠죠? 야, 아, 야, 무슨, 아. 바바바바바바바. 아. 템 풀셋이었는데. 야, 쟤 총 되게 세다. 몇 대 맞았는데 한 번에. <laughs> 아, 이제 두 번째 오등인가요? 저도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싶지만 나이가 안 돼서 저희 반 아이들에게 짭틀그라운드라고 불리겠는 이 게임을 합니다. 비지엠 틀고 올게요. 자, 여러분, 비지엠 틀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노래 제목은 토가타와 푸가로 칸 뭐더라 이거? 이름이 제대로 기억 안 나네. 토가타와 푸가 맞네요. 바가 작곡했습니다. 자, 뭐하지? 저도 나이만 됐으면 배틀그라운드를 했을 텐데, 참고로 현재 노트북에서 촬영 중입니다. 컴퓨터는 뭐 모니터랑 기타 등등이 안 와서 못하고 있어요. 네, 컴퓨터랑 좋은 점, 컴퓨터로 해서 좋은 점을 말씀드리자면, 어, 뭐 핸드폰으로 하면 아무래도 손이 <clears throat> 두 개니까 한정적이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 키보드 키 같은 걸로 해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동작 같은 걸 할 수도 있고, 뭐 반응 속도도 훨씬 더 빠릅니다. 손보다는 마우스를 쓰기 때문에.
뭐 손 같은 거는 살짝 둔한 느낌이 있어서 뭐 어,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쏘는데, 컴퓨터는 빠르게 시야만 맞추고 버튼만 누르면 쏴지기 때문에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시점 변환이 좀 어려워요. 이게 뭔 소리냐면 보여드릴게요. 빨리 로딩 돼봐라. 이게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클릭을 하고 이렇게 시선을 돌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불편하다고요. 막 잘못 돌리면 휙휙 돌아가기도 하고, 마우스 위치가 엉뚱한 데 있을 때 조정을 하면 이렇게 화면 조절이 안 돼요. 화면 조절이 아니고 그 움직임이 돼버립니다. 그래서 저는 좀 더 조심스럽게 마우스를 쓰고 있어요. 어, 어디로 가려? 아, 사람 너무 많은데? 참고로 전 낙하산 거의 안 씁니다. 낙하산 쓰면 낙하 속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템 터는 게 딴 사람들에서 비해서 좀 더 느려집니다. 초반에 템 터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음, 보자 보자. 어디 보자. 주변에 사람 딱히 없는 것 같고요. 착지. 이야, 자연스러웠다. 야, 비지엠 뭔가 좀 이상해. 딴 거 할 걸 그랬나? 음, 얘 문 어디니? 아, 저 좀 먼저 털자. 아, 가방 일 레벨. 뭐 없는 것보다 낫죠? 오케이, 에이케이. 얘 에이케이가, 아, 에이케이가 연발용이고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, 누구 있어, 누구 있어, 누구 있어. 이런 식으로 화면 조절 빠르게 하고, 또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해주면 끝납니다. 일 킬. 이야, 일 킬 좋았다. 자연스러웠다. 인정? 어, 인정. 음, 뭐야, 이거. 어우. 아, 그리고 컴퓨터랑 가끔 이게 움직이는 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. 뭐 폰으로 해도 터치가 잘 안 먹히면 못 움직일 때가 있긴 한데 이건 좀 더 심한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반응 속도가 좀 더 빨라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라는 게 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께 맞는 걸 직접 해, 체험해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야, 뭐야, 왜 이렇게 안 움직여? 왜 됐다. 이런 식으로 가끔 진짜 중요할 때 못 움직여요.
뭐 지금 중요한 순간은 아니었는데. 뭐야, 누구 있어? 오케이, 이뚝 좋구요. 총알 좋구요. 야, 야 무슨, 아 잠깐, 빨리 빨리 빨리. 야 뭐야, 왜 맞아? 아니 씨, 나 왜 이렇게 에임을 못 맞추니? 오케이, 어 됐다. 와, 큰일 날 뻔. 다행히 얘도 잘하는 편은 아니었네요. 자, 회복 한번 하고 갈게요. 응? 저것은 설마 삼뚝? 응, 개뿔. 아, 내 눈. 어? 저 뭐야? 차인가? 차는 저기도 있네요. 이거는 차가 아닌 것 같고, 저 현재 주변에 사람 더 있나 모르겠네. 오케이, 탈 수 있는 차. 음, 뭐야? 이거, 이거 쓸까? 말까? 아, 그냥 에이케이. 아니다, 이거 쓰자, 이거. 이거 원딜이 좀 더 세니까. 아닌가? 음, 이게 어떤 총알이 어떤 총알인지 제가 잘 몰라요. 어떻게. <clears throat> 어떤 총에 어떤 총알이 들어가는지만 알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. 어, 뭐야. My god. 템 좀만 더 털고 갈까요? 음, 총알? 아우, 시끄러. 아, 뭐 끼지? 이거 원딜이 확실히 세긴 한데, 조준? 조준되는 걸로 쓸까? 하, 참 까다롭다. 아니, 어떤 총에 어떤 총알이 들어가는지를 알아야 뭘 어떻게 하지? 미치겠네. 뭐야 이건? 왜 잔디가 집안에 있냐? 오류인가?
자자, 슬슬 한번 가보죠. 야, 나는 자유인이다. 야, 속도 개빠르다. 아까 쓰던 차는 구십 정도밖에 안 났는데. 저것은 설마 배낭? 아, 배낭의 레벨은 높아야 좋은데. 제발. 오케이, 이렙 배낭. 야, 부스스 없냐, 부스스? 아, 부스스를 좋아하는데 전. 잠깐, 나 부스스 낀 건가? 음. <clears throat> 지금 템이 나쁘지 않아서 딱히 바꿀 만한 템이 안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혹시 <clears throat> 이 프리파이어에도 뭐 차에 기름 같은 게 있나? 배틀그라운드엔 기름이 있던 것 같은데. 오, 아, 에이고 참나. 자격증을 따던가 해야지. 왜 나도 어디가. 아, 아 몰라, 그냥 결러자. 아 몰라, 그냥 해. 어우씨. 야, 다, 다, 차 다 부숴먹겠다 진짜. 어, 앙? 아니, 야, 무슨 조종이 이렇게 힘들어. 어, 뭐야. 어, 설마 저거 보급? 데레이스 보급? 제가 아직까지 보급 한 번 먹어본 적 없거든요? 저게 보급인가? 잘 모르겠네요. 저도 이거 설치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고, 오! 가자? 저도 이거 설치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고 잘 하지도 않아서. 야, 보급 같은데? 야! 야, 야, 진짜 보급이야? 오, 저도 드디어 보급을 처음으로. 이 자식이. 야, 무슨, 아! 아. 역시 보급은 위험하군. 사람들을 유혹시켜서 죽이고 있어. 소름. 제가 왜 이런 슬픈 비지엠을 트느냐. 제가 슬픈 상황이 올 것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. 헤헤헤헤. 이런 제기랄. 젠장.
뭐 이거는 상자 어떻게 까는지도 모르고 골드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정말 쓸데없고 이거 어떻게 까는 건데. <laughs> 이거 어떻게 까는지 알려주실 분 구해요. 어떻게 까먹는 거야 이거. 이거 상자 어떻게 까는 거죠? 그 전에 이 상, 이거 까는 게 맞죠? 젠장 이거 어떻게 까먹는 거야? 어... 아 몰라, 그냥 해. 아 참고로 이거 닉네임이 입력이 막 계속 오류 떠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다 I am not go라는 닉네임을 했습니다. I am not 하고 G O에서 go. NothingGhost 입력하니까 오류 떠가지고 아까 보급이라도 한번 먹고 죽을걸 진짜. 아이 진짜 나도 보급 먹어보고 싶다. 아이 보급 한번 먹고 죽을걸 그냥. 멀리 있는, 멀리 있는 적은 음 제가 어떻게 대처를 잘 못해가지고 가까이 있는 적하고 저는 잘 싸우는 것 같습니다. 음, 흥, 나도 우승해보고 싶군. 흥, 흥, 흥. <clears throat> 자, 물 마시고 왔습니다. 음, 잠깐. 나 거의 끝까지 온 거잖아, 이거. 저기로 가볼게요, 저기. 저기 뭔가 활조리 같은데? 아리. 야, 뭐야, 왜, 야, 뭐야, 왜 갑자기 또 앞으로 안 가죠? 아, 아, 실합니까? 아, 낙하산 피고 갔어야 된다. 실수했네요. 뭐 근처에 누구 차? 설마 저거 탈 수 있는 건가요? 탈 수 있는 건가? 야, 타는 거냐? 오케이. 히치하이킹 성공.
어, 뭐야. 음, 이거 무슨 총이지? 음, 오케이, 뭐 일단 총 하나 먹었고요. 어, 이 건물에 아이템 되게 많네요. 보자 보자. 오케이. 오케이, 이뚝 스카. 오케이, 스카까지 먹었고. 아, 여러분 스카 좋은 거 맞죠? 잘 모르겠네요. 이게 제가 게임을 자, 이걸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좀 답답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뭐 질게임러의 방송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. 막 이 사람 오, 이 사람 개잘해, 오 스고이, 오, 오 대단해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뭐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혹시 뭐 유익한 정보가 있다면 뭐 공유도 해주시면 저는 정말 기억시옷 하겠습니다. 야, 뭐야, 왜 이렇게 조준 안 돼. 칼 먹고 뭐지? 야, 사는 사람 이십삼 명이야 벌써. 아, 잠시만요. 이거 스카 총알이 어떤 거지? 잘 모르겠네. 아, 어떤 게 쓰는 총이고 어떤 게 안 쓰는 총알이야? 아, 이거 일단 이거는 안 쓰고. 저거 엠 십사, 엠 일공일사인가? 무튼 저거는 총하고 총알 이름이 같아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부스스. 잠깐요, 부스스 뭐야 이거. 부스스를 내려놓으면 아, 스카. 아, 스카 할게요. 전 개인적으로 부스스를 좀 더 좋아하긴 하지만 이거 스카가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스카 써볼게요. 제가 이 스카를 거의 안 써봐서 지금까지 스카 먹은 적이 몇 번이었나? 한 번? 두 번? 응. 뭔가 까먹은 것 같았는데 생각났다. 차를 두고 왔구나. 젠장, 차를 두고 왔어. 어떻게 차를 까먹는 거지 난. 음, 오케이, 뭐 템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오, 언제부터 나 이런 데 있었니? 에... 왜 온 거니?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모르겠네. 이게 제가 인벤창 여는 게 이 키라 가지고 마크랑 자꾸 헷갈리네요. 왜 이렇게 헷갈리지? 야, 빨리 가자. 어, 뭐야, 차 어디 갔어? 도둑 맞았나? 젠장할. 키를 빼갔어야 됐어. 젠장할. 아니네, 있니? 저는 길치라서 길을 못 찾습니다. 하하하하. 비극이다. 뭐 그래도 이것도 뭐 나름 배틀그라운드 느낌 나잖아요. 에... 와, 신난다. 이거 퀄리티 오지 오감자가. 근데 이게 어차피 애들이 핸드폰으로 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차 타고 다니면 이게 못 맞추더라고요. 어, 잠깐. 저거 또 차 패다가 총 맞으면 또 곤란하니까 그냥 차 바꿔갈게요. 티티. 야. 아. 어디서 차 부서지는 소리가 난 것 같... 아. 아. 님들아. 나 뭐야, <laughs> 진짜. 미치겠네. 아, 진짜. 에이. 야, 또 먹으러 가야 되냐? 아, 귀찮게. 누구 있습니다, 여기. 이쪽에 누구 있죠? 얘 애들이 핸드폰으로 하니까 총을 잘 못 쏴요. 어, 잠깐. 칼 쏴 아니면 프라이팬 쏴? 프라이팬으로도 총알을 막을 수 있다니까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, 배나, 오! 오, 게이득? 상당한 뜬금포 게이득을 보았다. 곧, 스, 스고이? 잠깐, 누구 또 있는 것 같은데? 기분 탓?
야, 뭐야, 저, 차 어딨어, 차. 아니, 차 어딨냐고. 저기 있니? 나 승질낼 뻔했다. 아이고, 조종도. 야, 가자. 야, 이번엔 조종 좀 잘해보자. 가자. 오, 깜짝아, 뭐야, 사람 있어. 잠시만요. 아, 또! 오, 아이, 오케이는 또 개뿔. 누구 아까 여기 있었는데? 아니야? 찾았죠, 찾았죠. 죽어, 이 자식아. 어, 뭐야. 내가 졌어? 젠장할. 쟤도 은근히 총을 빠르게 잘 쏘는데. 아, 이런 것도 생방으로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 어, 혹시 이거, 혹시 이거? 어, 제가 갖고 있는 쓸데없이 비싼 사만 원짜리 게임패드로 이걸 연결해서 프리파이어 할 수 있을지도? 어, 설마? 꺼져봐라. 오케이, 꺼졌다. 어, 자, 여러분, 프리파이어를 해봤는데요. 이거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땐 이거 확실히 핸드폰보단 컴퓨터로 녹스로 해서 플레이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배틀그라운드보다 좀 더 불편하긴 하지만 뭐 그래도 배틀그라운드 느낌은 나잖아요. 음, 혹시 여기 감도가 있나? 아유, 감도가 있었네. 그럼 이제 이거 감도를 좀 낮춰서 마술을 하면은 진짜 배틀그라운드 느낌이 나겠네요. 뭐 여러분들도 여유가 되신다면 녹스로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아, 아니면 뭐 배틀그라운드를 나이 때문에 못하는거나 저처럼 서럽게도 나이에 걸려서 배틀그라운드를 못하는 분들 프리파이어로 대리만족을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? 자, 여러분, 그럼 전 이만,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헤헤헤헤. 이거 다이 어떻게 봤니? 어, 뭐야. 아니, 골드 같은 거 어떻게 쓰는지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, 뭐 팁 같은 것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배틀그라운드도 못하는 나꾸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.